이 영상을 클릭한 너는 지금 수능을 망해서 재수와 반수를 고민 중일 거다. 재수학원 월 300이 기본, 시험 과목은 6개 이상. 공부해봐서 알겠지만 이렇게 1년 더 열심히 해도 성적은 쥐꼬리만큼 오른다. 만약 이번 수능도 망하면 너의 시간, 그리고 그 3천만 원 넘는 돈들이 다 물거품 되는 거다. 그럼 어떻게 하면 되냐 묻는다면 정답은 바로 편입이라고 답해주고 싶다. 편입, 뭔 개소리지. 학교 다녀야 가능한 거 아닌가 하고 있겠지. 제대로 알고 있는 거 맞는데 그거 말고도 편입 지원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일단 들어봐라. 그래 맞다. 나도 네 나이 때 편입은 이 어마무시한 경쟁률과 모집 인원수 때문에 편입 합격생들은 태생부터 똑똑한 애들인 줄 알았고 편입, 난 못해 이렇게 생각했었다. 근데 내가 아는 지인이 고3 8등급 노베에서 편입으로 고려대 수학과 갔다. 처음엔 못 믿었다. 합격증을 내 눈으로 직접 본 순간 머리를 개씨게 맞은 기분이었다. 근데 생각해봐라. 편입은 왜 할까? 만족스러운 대학에 갔다면 편입 생각이나 할까? 그렇다. 편입은 패자부활전이다. 이미 수능에서 한 번 진 사람끼리 겨루게 되는 거다. 그만큼 top tier 학생들은 이미 대학에 가서 한 번 걸러지고 재도전 해보고 싶은 사람끼리만 경쟁하는 구조인 거다. 그리고 지금이 딱 편입 개꿀 시기이다. 작년에 의대 많이 뽑아서 의대 가겠다고 다니던 학교 자퇴하고 수능판에 뛰어든 인서울 상위권 학생들 득실득실하다. 그 말인 즉슨 편입 TO가 늘었다는 말이다. 편입 TO는 자퇴생 기준으로 생기기 때문이다. 올해 연고대 편입은 562명 뽑았다. 최고 기록이다. 너는 지금 그 기회를 노려야 한다. 내가 네 나이였음 무조건 했다. 근데 내가 진짜로 알려주고 싶은 건 그냥 편입해라가 아니다. 온라인으로 학위 따서 편입하라는 말이다. 이렇게 준비하면 최소 비용으로 최대 효율을 낼 수 있다. 학점은행제라는 국가 주관 온라인 학위 취득 제도를 이용하면 온라인으로 1년 만에 편입 조건을 갖출 수 있다. 원래는 평생교육 개념으로 옛날에 돈 없어서 공부 못하셨던 어르신들 공부할 기회 만들어주는 목적으로 생긴 제도다. 근데 이걸 대학이랑 똑같은 학력으로 인정해주다 보니 학위 따기도 쉽고 기간이랑 비용도 확 줄어들어서 편준생들에겐 개꿀인데 아는 사람들만 알고 있어서 내가 오늘 너한테 알려주려 한다. 편입에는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이 있는데 지원 자격은 다음과 같다. 일반 편입은 대학 다니는 중간에 많이들 지원하는 반면 학사는 지원 자격 갖추기가 어렵다 보니까 지원자 수가 확실히 적다. 이거 지원만 한다면 합격 확률 무조건 올라가는데 솔직히 지잡대라고 해도 누가 4년제 대학 다녀서 졸업하고 그 나이에 새로운 학교 편입을 노리냐. 대학 다니면 학사 편입은 꿈도 못 꾸고 일반 편입 지원 자격 갖추는 데에만 최소 2년이 걸린다는 거다. 근데 학점은행제를 활용하면 기간이 절반 넘게 단축된다. 기간이 왜 단축되냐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보자. 학은제는 학점만 빨리 따면 빨리 졸업이다. 근데 수업 말고도 자격증, 독학사, 대학 1학기라도 다녔으면 그 학점까지 인정해주네. 이렇게 학점을 모아서 지원 자격을 빨리 갖추면 된다. 아낀 시간을 활용해 진짜 합격을 결정하는 편입 시험을 준비할 수 있다. 인서울 대학 다니는 학생들이 학교 다니다가 일반 편입을 도전하는 경우는 많다. 근데 이미 꽤 괜찮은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는 취업이나 대학원을 준비하지 학교 레벨 조금 올리려고 학사 편입하는 경우는 못 봤다. 따라서 학사 편입의 경쟁자는 학점은행제로 학위를 딴 고졸, 대학 중퇴, 전문대졸자들이다. 즉 공부 베이스 낮은 학생들끼리 겨루는 거다. 여기서 경쟁하면 네 합격 확률은 확 올라가는 거다. 최소 학교 2단계는 높일 수 있다. 노베이스도 서성한 갈 수 있다는 거다. 너네는 이 방법으로 남들보다 2배 빠르게 편입 성공하면 된다. 인서울 편입은 편입영어 또는 편입수학, 지거국 편입은 성적 플러스 토익 플러스 전공 면접. 이렇게 학교별로 다양한 전형으로 뽑는데 우리가 노리는 상위권 대학은 편입시험으로 합불이 갈린다. 편입영어는 언어 논리 시험이다. 해외 학술지, 논문 등에서 지문이 출제돼서 어휘 수준도 상당히 높다. 수능 국어 비문학 영어 버전이라 생각하면 된다. 읽어도 이해하기 까다롭다. 편입 수학은 미적분 베이스로 시작해 대학 수학 범위에서 출제되고 3,000에서 5,000개의 유형을 암기하여 기계적으로 빠르게 풀어야 하는 시험이다. 시험 한두 과목으로 합격이 결정되니까 이 시험을 정말 잘 봐야 하고 이걸 공부하는 게 편입 합격의 지름길이다. 기억해라. 제일 중요한 건 너의 시험 점수다. 그러려면 편입 공부의 시간을 최대로 투자해야 한다. 공부 시간을 최대로 확보할 수 있도록 환경을 세팅해야 한다. 학은제는 내가 알려주는 정도만 따라오면 편입 지원 자격이 갖춰져 있을 거다. 그 정도만 하면 충분하다. 영상이 길어지니 자세한 내용은 1대1로 알려주겠다. 학점은행제를 처음 듣는 사람들은 이게 돼? 하고 신기하면서 의심도 될 거다. 100% 과장 없는 팩트만 알려주겠다. 너가 의대로 편입하는 게 아닌 이상 학점은행제로 편입 준비한다고 해서 불이익 절대 없다. 요즘은 학점은행제로 편입 준비하는 학생이 늘면서 많이 알려지기도 했고 편입이 원래 학교나 학과가 마음에 안 들어서 다른 데로 지원하는 거라서 전적대 학교나 학과 수준은 보지 않기 때문이다. 앞서 강조했던 객관적인 편입시험 점수로 줄 세워서 뽑는 거기 때문에 다른 주관이 개입될 필요가 없는 거다. 실제로 학사 편입 지원자 90% 이상이 이 학점은행제 출신이다. 전적대가 어디였든 합격해서 학교를 업그레이드하면 최종적으로 너는 서성한 중경외시 졸업생이 되는 거다. 다시 말하지만 전적대는 중요하지 않다. 학교에서 성적이 수직 상승했는데 옛날에 못했던 걸로 꼬투리 잡는 사람이 과연 있을까? 특히 너가 남자라면 지금부터 잘 들어라. 너 군대 가는 거 시간 아깝지 않냐? 너에겐 편입 시간 단축이 존나 중요하다. 재수 플러스 군대하면 삼수를 한 셈인데 도대체 취업 언제 하고 돈 언제 모을 거냐? 군대에서 시간 쪼개서 온라인으로 편입 조건이라도 만들어두면 편입하고 나서 가장 잘한 일이라는 생각이 들 거다. 학은제로 올해 편입 성공하면 21살에 대학교 3학년이니 군대 갔다 와서 동갑 여자애들이랑 학교 잘 다니면 된다. 나한테 연락 주면 무료로 편입 상담 도와주겠다. 늦어지면 올해 지원 못하니 빨리 연락 줘라. 수능 망했다고 좌절할 수 있지만 아직 너희한테는 회복할 기회가 있다. 다들 수능 보느라 고생 많았고 꼭 이 기회를 잡길 바란다.